안녕하세요. David 오분영어 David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코로나 때문에 학원을 못 가서 비대면수업 하죠? 비대면수업 이 주차 어, 중학교 일 학년 이제 have to. 오늘 하는 거는 되게 쉬운 거예요. have to. 그래서 평소에도 많이 했는데 복습 차원에서 같이 공부해 봅시다. 자, 그래서 have to는 기본적으로 이제 다 알죠? 뜻이 이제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조동사 어, must랑 같은 뜻이에요. must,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must처럼 이제 must가 이제 조동사잖아요. 조동사. 어, 조동사 뒤에는 우리 뭐가 오죠? 동사 원형이 온다. 그 동사 원형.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그래서 have to도 뒤에 동사 원형이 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예문을 보면 you have to finish the work early. 너는 해야 한다. 저 finish, 끝내다죠. 마치다. 그 일을, 그 작업을 일찍 끝내야 한다. 그래서 have to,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니까 뒤에 동사 원형. 그래서 have to 대신에 여기 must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must 한 단어로. 자, 너무 쉽죠? 자, 부정문과 의문문. 자, 부정문과 의문문은 좀 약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어, have to. have to는 이제 뜻은 이제 조동사, 뜻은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조동사 같은 의미를 가지지만 부정문을 만들 때 don't, don't를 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뭐뭐 해야 한다의 부정이 아니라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엄연히 얘기하면 반대, 부정이 아니죠. 뭐뭐 하면 안 돼가 아니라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you don't have to prepare dinner. 너는 prepare가 이제 준비하다잖아요. 준비하다. 저녁을 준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Don't have to를 쓰면, 그쵸? Don't have to를 쓰면 준비하면 안 돼. 금지가 아니라 준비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엄연히 얘기하면 이제 must의 반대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거 조심해야 돼요. 이따 don't have to랑 must not, must not이랑 구분하는 거 이따 같이 봅시다. 자, 그 다음 의문문. 의문문은 이제 have to가 뜻은 조동사지만 일반 동사니까 엄연히 얘기하면 have가. 그래서 의문 조동사 do를 또 써줘야 돼. 그래서 do I have to write the answer in English? 내가 해야 돼? 이거는 자, 아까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였죠. 근데 의문문은 do를 썼지만 뭐뭐 해도 돼? 물어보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해야, 써도 해야 돼? 써야 돼? 대답을 영어로 이 말이에요. 대답을 영어로 써야 돼? 뭐뭐 해야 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뭐뭐 어, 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have to가 이제 일반 동사, 뜻은 조동사지만 뭐뭐 해야 한다, must랑 똑같지만 엄연히 얘기하면 이제 일반 동사기 때문에 의문 조동사 do를 써가지고 의문문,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우리가 do를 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해야 합니까? 이 말이죠. 물론 당연히 뒤에는 동사 원형 write가 와야죠. have to 뒤에는 동사 원형이니까. 자, 그래서 have to가 이제 뭐뭐 해야 한다는데 요 지금 바로 지금 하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어, 이게 제일 중요하죠. 자, must not은 금지. 뭐뭐 하면 안 돼. 금지고 비교해야 돼. vs. 자, don't have to는 하면 안 돼가 아니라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 그래서 금지랑 불필요는 엄연히 다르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예문 두 개 비교해서 봅시다. You must not tell anybody. 너는 하면 안 돼. 물론 must가 이제 조동사기 때문에 동사 원형 와야죠. 아무에게나 말하면 안 돼. 금지죠, 금지. 그래서 이거를 똑같은 문장으로 표현하면 don't tell anybody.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뭐뭐 하지 마. 금지란 말이에요. 근데 두 번째 예문. You don't have to tell Tom. 너는 만약에 여기 don't가 없으면은 너는 타, 테, 탐에게 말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인데 don't가 붙으면 don't have to는 하면 안 돼가 아니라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그래서 너는 탐한테 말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금지는 아니죠. 불필요. 하던지 말던지 네 마, 나, 마음인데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이거를 똑같은 예문으로 표현하면 you don't need to, have to를 need to로 바꿀 수가 있어요. Don't need to. 부정일 때만. have to가 need to는 아니에요. have to는 해야 한다고 need to는 할 필요가 있다는데 부정, don't이 붙이면 똑같아져요. 그래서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need to도 똑같아요. Don't need to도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너는 탐한테 말할 필요가 없다. 자, 그래서 오늘 have to, 어, must, 금, 뭐뭐 해야 한다. must랑 같은 뜻인 have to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 에, 뭐 쉽죠? 오늘 하는 건 쉬운 건데 마지막에 한 부분, 요 부분만 조심하면은 어, 요, 요 파트는 어려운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학원에서 이제 아무리 뭐 유튜브나 줌 수업이나 해도 직접 선생님이랑 얼굴 보면서 공부하는 거랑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쌤이 요 쉬운, 쉬운 파트를 쌤이 뽑았어요. 그래서 혼자 이제 집에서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도 어려움 많은데 조금만 힘내시고 우리 어, 좀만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코로나 이거 끝나면 어, 좀 진정되면 학원에서 또 봅시다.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음, 그때까지 여러분들 안녕.